안녕하세요. 과학이 빛나는 밤에 오늘도 산책을 나왔습니다. 아, 참 좋네요. 저녁 노을이 졌고 이 아파트 집들에도 불들이 쫙 켜지기 시작하고 있고 저 멀리 도시의 소음도 들려오고, 아, 참 이 길이 되게 좋아요. 이 숲, 이 숲길이 여기 이제 앞에 연못이 있는데 되게 이 나무들이 층층이 높이별로 다 다양하게 있어요. 낮은 나무도 있고 약간 높은 나무도 있고 아주 높은 나무도 있고 저 소나무들처럼, 그리고 연못도 있고 아주 키 작은 저런 나무들, 뭐 관목이라고 하나? 정말 조경을 잘 해놨어요. 음. 여기 폭포가 약간씩 이제 흐르는 그 소리도 들리죠. 어, 지금 폭포 가동 시간이 끝나가지고 이렇게 졸졸졸졸 흐르는데 이 소리도 되게 좋네요. 음. 그리고 여기 이제 삼색 버드나무로 이루어진 터널이 있어요. 아, 이것도 참 좋죠. 이 끝부분이 이렇게 하얀색이고, 어, 이렇게 가운데 쪽으로 갈수록 초록색이 진한데 약간 이렇게 그라데이션 효과가 있죠. 아, 참 좋아요. 굉장히 좋아하는 산책길입니다. 분수가 끝나니까 연못이 되게 운치가 있네. 음. 아파트의 그 불빛들이 연못에 이렇게 비치면서 아주 운치가 있습니다. 음. 전 이 불빛들을 되게 좋아해요. 음. 그 내부에 있는 그 불빛이 바깥으로 나오는 거니까 어. 뭔가 좀 어떤 이야기가 새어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각각의 집마다 어, 어마어마한 사연들이 있겠죠. 각자의 다양한 인생들이 다 있을 테고 그 인생들이 저 빛에 이렇게 탁, 어, 흘러나오는 것 같은 그 이야기들이 뭔지는 알 수 없지만 하여튼 어마어마한 이야기들이 저 불빛들에 다 숨겨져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나진천으로 가볼까요?
자, 나진천에 왔습니다. 이 달이 참 예뻐요. 조명이 있으니까 되게 좀 생기가 돌더라고요. 조명이 없을 때에 비해서. 이 저녁노을하고도 잘 어울리고 이렇게 물에 반사되는 모습도 되게 예쁘죠. 음. 지금 이런 시간을 개와 늑대 시간이라고 하죠. 개늑시 이렇게 줄여서 말하기도 하는데, 저 멀리서 오는 게, 다가오는 게 개인지 늑대인지, 음, 나를 반기러 달려오는 개인지 나를 잡아먹으려고 오는 개, 저 늑대인지 구분할 수가 없다. 그래서 어, 프랑스 말로 개와 늑대의 시간이 있다라고 합니다. 하여튼 좋아요. 어, 이렇게 해가 지고 아직 어두워지지 않은 이 시간, 어, 분위기가 있잖아요. 아, 오늘은 물이 더 높이 차오르는 것 같은데? 되게 바짝 차올랐네요. 이게 이제 여름에 폭우가 내리면은 이 위에까지, 강둑 위까지 물이 차요. 어. 야, 지금도 상당히 많이 차올랐는데 원래 거의 바닥까지도 드러나기도 하거든요. 아, 좋네요. 물이 참 좋아요. 오늘은 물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뭐 예전에도 한참 했던 얘기지만은 우리 산책하면서 또 한번 복습도 하는 겸 해가지고, 우리 물 되게 소중하죠. 어, 근데 우리 태양계에서 이렇게 흐르는 물을 볼 수 있는 곳은 지구밖에 없죠. 일단 온도가 맞아야 되죠. 아, 지구가 딱 그 알맞는 곳, 골디락스 존에 있죠. 너무 태양에 가깝지도 않고 너무 멀지도 않고. 금성만 해도 지금 뭐 이백 도가 넘나요? 엄청 뜨겁죠, 거기는. 온실효과까지 더해져가지고. 화성은 또 너무 춥고 기압도 좀 낮고. 그럼 뭐 시야를 넓혀가지고 우리 우주로 가면 지구 같은 행성이 또 많을까? 아, 이것도 쉽지 않죠, 사실은. 뭐 없다고는 할 수 없겠지만은 쉽지 않다. 왜냐면 이 일단 첫 번째로 태양이 하나짜리인 그런 항성계? 아, 그런 태양계가 잘 없죠. 어. 보통 뭐 두 개, 세 개. 예. 이제 그러다가 이제 하나가 또 날아가기도 하는 건데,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나중에 하나만 남는 뭐 그런 식으로 또 형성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쉽지가 않죠. 그리고 태양이 하나 있다 손 쳐도 행성계가 이렇게 좀 예쁘게, <laughs> 예쁘게라는 게 이제 우리 기준에서는 예쁘겠는데, 그러니까 이 앞쪽에 뭐 지금 수성, 금성, 지구, 화성 이렇게 암석형 행성이 있는 이런, 어, 태양계도 많지가 않죠. 어, 보통 이제 앞쪽에 무거운 그 가스형 행성들이 있는 경우도 많고, 어, 그러면 이제 암석형 행성 저 뒤쪽으로 밀려나 버리고, 그럼 또 너무 추워지죠. 그리고 또, 음, 이럴 수도 있어요. 어, 이런 행성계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태양이 너무 뜨거워. 어, 너무 크고, 또는 이 가운데 있는 태양이 너무 작아. 그것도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어. 너무 작은 경우는 이제 그게 오히려 조금 더 나을 수도 있긴 한데, 너무 뜨거운 것보다는 어, 너무 작으면 좀 가까이에 있는 행성이 적당한 온도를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또 있잖아요. 근데 문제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그 행성이 태양에 고착이 된다고 해야 되나? 어. 그 태양을 바라보는 면이 딱 고정되는 거예요. 어. 계속해서 이제 마주보고 돌게 되는 거죠. 어. 그 가운데 태양의 중력 때문에, 강한 중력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이제 이상해지는 거죠, 행성이. 어, 계속 마주보는 면만 뜨거워지니까 반대쪽 면은 차가워지고, 어, 그럼 그 행성도 사실상 뭐 이런 물이 존재하기가 쉽지 않은 환경이 되죠. 음. 절대 평화롭지 않은 기후가 될 겁니다. 어. 아주 그냥 바싹 달궈진, 뜨겁게 달궈진 후라이팬 뭐 이런 느낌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물이 존재하기가 쉽지 않다. 아, 참 평화롭게 물이 흐르는 모습을 보니까 아, 너무 좋네요. 이 물결을 보시면은, 이야, 너무 좋다. 이런 걸 윤슬이라고 그러죠. 예. 어. 빛이 물결에 이렇게 막 반짝반짝하면서 반사되는 모습. 사람들이 또 저 강둑위로 산책도 하고, 와, 굉장히 평화롭네요. 이 억새인가 이게? 갈대죠, 갈대. 아, 물가에 있으니까. 갈대가 흔들리는 모습도 참 예쁘고 좋네요.
야, 정말 근데 다시 봐도 그림 같은 풍경이네요. 이 갈대와 물결, 그리고 저 강둑의 가로등, 노을 지는 하늘, 산책하는 사람들. 아, 이렇게 평화로운 풍경. 와, 전형적인 평화로운 풍경 아닌가요, 이거? 어. 좋습니다. 네, 이런 시간들 너무 소중하고 아름답죠. 그 평화라는 게 참 소중해요. 인류 역사에 전쟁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네, 진짜 끊임없이 전쟁을 했고, 이런 말도 있었죠. 전쟁을 겪지 않고 어, 천수를 누리긴 쉽지 않다. 네, 이렇게 평화롭게 어, 아들과 함께 산책하는 아버지도 있고, 어, 너무 좋죠. 전쟁이 일어나면 이럴 수 있겠습니까? 어, 아버지들은 전쟁에 끌려가고 고아들이 넘쳐나고, 인류가 이제 핵이라는 공포의 무기를 발견하면서 어, 전쟁이 이제 확 줄어들었죠. 어, 강대국 간의 대규모 전쟁이 이제 사실상 사라지면서 소규모 국지전은 있지만 참 아이러니긴 한데요. 근데 참 그게 간당간당하잖아요. 그 세상의 모든 과학에도 보면은 그때 실수로 어, 그 사람이 아, 이게 정말 핵공격인가 보다 해서 핵 버튼을 눌렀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 그럼 진짜 끔찍한 일이 벌어졌을 텐데. 아닐 거다. 어, 아무리 레이더에 뭔가 미사일 같은 게 있어도 그럴 리가 없다 라고 하면서, 사실 참 그게 쉽진 않죠. 어, 그 핵, 핵 버튼을 누르면 이제 세상에 끝장나는 건데, 한 명의 개인이 아, 그 선택을 한다라는 게 어, 쉽진 않았지만 어쨌든 그 사람이 핵 버튼을 누르지 않음으로써 아, 이 평화가 유지됐다라는 게 <laughs> 와, 참 역사가 어떻게 보면 재미있고 어떻게 보면 참 무서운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아, 참 이 개구리 소리도 되게 좋네요. 그쵸? 어. 시골에 가면 들리는 개구리 소리. 아, 이 또 김포가 약간 시골이기도 하니까, 약간 시골이 아니라 사실 시골이긴 하죠. 이 강둑 너머로 굉장히 큰 논이 펼쳐져 있습니다. 어. 저기 또 오리가 가네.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렇게 물 위를 미끄러지면 느낌이 슥슥 약간 스케이트 타는 느낌일 것 같기도 하고. 오리가 한두 마리가 아니구나. 저쪽에도 있네. 이 김포에는 왜 그 비행기가 굉장히 많이 지나다니잖아요. 어. 저는 이 비행기를 볼 때마다 아, 우리나라 사람들이 얼마나 잘 살게 됐나, 아, 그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그렇잖아요. 해외여행 많이들 가잖아요. 명절 때가 되면 그냥 공항이 미어 터지죠. 어. 옛날에는 왕조차도 뭐 해외여행은 사실 쉽지 않죠. 어, 거의 꿈도 못 꾸죠. 음. 국내 여행도 사실 쉽지 않은 건데. 일반 평민들은 뭐 그 동네 벗어나기도 쉬운 일이 아니죠. 뭐 치안의 문제도 있고 돈도 엄청 드는 거고, 어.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할 수도 없는 거고. 음. 야, 근데 지금은 야, 이렇게 해외여행을 갑니다. 그리고 기아에서 어, 배고픔, 어, 굶어 죽는 것에 대한 걱정, 어, 여기에서 벗어났다. 인류 역사상 최초죠, 최초. 어. 그렇게 된 지 뭐 지금 백 년이 됐나요? 어, 백 년도 안 됐죠? 제가 책에서도 썼던 것 같은데, 어, 저 초등학교 때만 하더라도 아프리카에서 뭐 사람들이 이제 굶어 죽는다고 뭐 도와준다고 막 뭐 저 단식, 금식 뭐 이런 거 체험도 하고 그랬었어요. 올림픽 그 경기장인가 어딘서. 어. 근데 요새 그런 거 안 하죠. 식량 생산량이 세 배인가 늘어났고, 어, 근데 생각만큼 많이 늘어나진 않았는데 인구는 이제 두 배 느는 동안 생산량이 세 배가 늘어났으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풍족해진 거죠. 물론 지금도 이제 힘든 분들이 있죠. 어, 세계 어딘가에는 많이 있죠. 어, 하지만 생각보다 많이 줄었다. 어. 뭐 우리나라는 뭐 없죠. 어, 아니 그러니까 밥 굶는 분들, 어. 정말 굶어 죽겠다 이런 사람들은 없으니까. 물론 이제 힘들게 사는 분들은 많긴 하겠지만, 음. 전체적으로 아, 이 부의 수준이 아, 진짜 인류 역사상 이렇게 많이 올라온 거는 진짜 처음이죠. 음. 눈부신 과학기술의 발전. 그리고 또 전쟁도 큰 영향을 미치죠. 어. 아무리 농업기술이 발전해도 전쟁이 일어나면은 그거 농사 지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그 막 굶어 죽고 이런 일들은 평화로운 시대에는 잘 안 일어나고, 보통 이제 전쟁이 일어났을 때 그때 많이 일어나요. 아, 지금도 저기 비행기 날아가네. 얼마나 비행기가 많이 날아다니는지 몰라요. 저기 다 타고 여행 가는 거잖아요. <laughs> 아, 정말 잘 사는 나라입니다. 물론 아직 뭐 개선되어야 될 부분들도 많이 있겠지만은 이렇게 가난에서 벗어났다는 게. 제가 얼마 전에 그 공평동 도시유적 전시관? 어, 거기를 가봤어요. 거기서 이제 보면서 느꼈던 게 있는데, 음, 그게 이제 그 우리 종로에 가면은 큰 빌딩들 있잖아요. 거기 이제 지하에 옛날 도시 유적 같은 것들을 이제 그대로 이제 남겨놓은 거예요. 어. 야, 그거 보면서 옛날에 이렇게 살았네. <laughs> 그러니까 조선시대 뭐 이런 거 석축 같은 것들이 그대로 남아있거든요. 되게 커요, 규모가. 그거 꼭 한번 가보세요. 볼만해요. 어, 저도 그게 있는지도 몰랐는데, 그런 게 우연히 어떤 사람이 이제 어깨에 그 띠를 두르고 거기 서 있길래 그래 한번 가볼까 하면서 이제 가봤는데, 와, 생각보다 크고 전시 잘 해놨어요. 음. 거기 약간 그 뭐랄까 그 석축들 사이로 이렇게 골목길도 있거든요. 거기를 걸어가면 정말 타임머신 타고 약간 옛날에 온 것 같아요. 어, 그 돌들이 진짜 다 옛날 돌이잖아요. 어. 우리 돌밖에 안 남아있지만 그 위에 뭐 건물 같은 건 없지만은, 아, 그 돌이 진짜 옛날 돌이니까 어, 약간 그 느낌이 달라요. 그냥 뭐 민속촌 가는 느낌이랑 또 다르더라고요. 하여튼 거기 이제 보면은 그 옛날 집에 그 터들이 남아있는데 되게 작아요. <laughs> 방 두 칸이야 딱 그냥. 예. 근데 그 한 칸이 한 사람이 이렇게 딱 누우면은 거의 꽉 찰 정도로. 어. 물론 이제 거기도 옛날에 이제 서울이었으니까, 서울 한복판이었으니까 이제 집값이 비싸갖고 집을 크게 짓긴 힘들었겠지만, 뭐 시골이라고 하더라도 뭐 집이 그렇게 컸나요? 어, 크게 짓는 게 쉬운 일이 아니죠. 어. 거기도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죠. 그렇게 크게 지으려면은. 근데 옛날 사람들이 뭐 그럴 돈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정말 작은, 뭐 거의 이제 텐트 수준의 약간 그런 집이죠. 이제 지-, 이 위에다가 지붕을 올려놨다 뿐이지. 네, 또 해외여행 가시는 분들이 또 다 비행기 타고 가시네. 저 비행기는 좀 크네. 어.
지금은 뭐 우리나라에서 가장 좀 힘들게 산다고 하더라도 저기 이제 이 근처에 검단 신도시를 보면은 거기 이제 임대주택들이 있거든요. 거기 보면 이제 약간 그래도 좀 도움이 필요한 분들, 힘든 분들이 사는 곳인데, 와, 아파트 일단 새 거고 신도시니까 어, 어쨌든 겉에서 보면 되게 좋아 보여요. 근데 그거 사실 어, 한 오십 년 전인가 그때 그 서울에 뭐 충정로인가 어딘가 거기 그 아파트들을 처음에 이제 지었었거든요. 그때 그 아파트들이 어, 지금으로 보면은 정말 작은 아파트예요. 뭐 이십사 평짜리도 안 되는 그런 아파트들인데 그 아파트에 누가 들어가서 살았었냐면 그 당시에 진짜 최고 부자들, 연예인들 뭐 이런 사람들이 들어가서 살았었죠. 와, 진짜 좋다면서. 어. 근데 그 수준의 아파트보다 더 좋은 아파트를 지금은 이제 좀 힘든 분들, 도움이 필요한 분들이 거기에 가서 사시는 거죠. 음. 와, 대단하지 않나요? 예. 진짜 많이 성장했죠. 음. 하여튼 산책하면서 별 얘기를 다 합니다. <laughs> 오늘 사실 물 얘기만 하려고 그랬었는데, 음. 아, 날씨가 너무 좋네요. 바람도 안 불고, 와, 온도가 딱 맞아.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아, 이런 날씨가 정말 귀한 날씨인데. 야, 이거 물 흘러가는 거 보세요. 야, 너무 평화롭게 흘러가지 않나요? 잔잔하게 흘러가요. 야, 너무 좋다. 김포가 이런 수로가 많아서 좋다니까요, 이게. 멋집니다. 이 다리랑 잘 어우러지죠? 야, 이제 많이 어두워졌네. 붉은 빛이 많이 사라졌네. 자, 오늘은 이렇게 윤슬을 감상하면서 산책 중 잡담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아름답고 좋네요. 평화로워요. 네, 다음에 또 산책할 때 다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끊을 수가 없어. 어, 너무 아름다워. 야, 이 지금 소리도 들리시죠? 개구리 소리. 아닌가? 풀벌레 소리인가? 야, 너무 좋다. 네, 진짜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